안녕하세요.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관리하는 학생 중에서 사 개월 동안 좋은 성과를 보인 학생이에요. 사실 저희가 관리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이 좋은 성과를 <laughs> 내고 있는데, 이 학생은 일반고를 다녔어요. 늦게나마 자기가 유학의 길을 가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관리를 맡은 케이스입니다. 학생이 저희와 이제 사 개월 넘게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, 이런 공부를 이 학생이 뭐 처음 해본 것 같아요. 오기 전에 영어는 굉장히 안 돼 있었어요. 영어 내신 성적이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전국 모의고사로 보면은 한 삼 등급 정도 나오기 때문에 좀 부족했죠. 그래서 처음에는 어 저희가 이제 아예 바닥 공부를 시켰어요. 그러니까 영어에 완전 기초적인 거를 어, 두 달 동안 공부를 시켰고, 토플로 넘어왔습니다. 토플로 넘어간 게 아마 어, 칠월달, 팔월달 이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바닥이었을 때는 한 두 달 동안은 어, 주니어 토플 가지고 공부했어요. 어, 나이가 있지만은 그래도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주니어 토플로 공부했고, 주니어 토플 끝나고 나서 토플 공부하고 이 개월 후에 이제 팔월달에 시험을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화면 보고 이 학생의 토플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험은 이제 팔월 이십사일이었어요. 그러니까 칠월 달부터 토플 공부를 했고, 그리고 두 달 동안 공부를 했는데, 리딩은 십칠 점으로 양호한 편이었죠. 그 국제학교를 다닌 학생들은 speaking하고 리스닝이 이렇게 낮게 나오진 않아요. 일반고를 다닌 학생들 중에서도 리스닝은 이렇게 낮게 나오지 않는데, 학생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에 바닥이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 시험 본 게 구월 이십칠일이니까요. 한 달 지난 거예요. 이게 실전 시-, 시험이거든요. 그러니까 집에서 홈 에디션으로 본 게 아니라 이제 센터에 가서 직접 오프라인으로 본 겁니다. 그래서 이때 이제 육십 점을 넘겼어요. 육십사 점이었는데 reading, listening, speaking, writing이 고르게 올라왔다. 특히 writing이 치고 올라온 게 눈에 띄죠. 이 학생의 어떤 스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구월 이십사일 날 시험 끝났고 시월 달에 한 사 주죠. 이렇게 저희가 이제 사 주마다 시험을 보는데, 대부분은 사실 사 주마다 보는 것을, 어, 권하지는 않죠. 왜냐면은 성적이 꾸준하게 오를 수 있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실력이에요. 업체 실력. 그런데 업체들이 거의 힘들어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능하죠. 왜냐? 관리를 하니까 그래요. 자, 이때 시월달 성적은 칠십일 점 나왔습니다. 칠십일 점 나왔고, 리딩 십칠, 리스닝이 좀 잘 나왔어요. 이십일 점, speaking 십육, writing 십칠.
이렇게 이제 꾸준히 올라왔어요. 그래서 칠십일 점 받았고, 마지막 시험이 칠 주 정도 지나서 십이월 이십일 날에 봤어요. 팔십사 점이 나왔죠. 리딩이 이십삼 점으로 꽤나 올라왔죠. 그리고 리스닝은 낮아졌어요. 이십 점인데 speaking은 좀 올라왔죠. 그리고 writing 많이 올라왔죠. 리딩하고 writing 점수가 이십삼 점대로 이제 올라왔다. 자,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어요. 이 점수를 이렇게 공개하는 것은 말만 하면 뭐합니까? 그래서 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와 어, 관리형을 붙여서 점수가 안 오른 학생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분이 영어 점수가 낮은 경우, 그리고 영어 점수가 부족해서 국제학교 입학이 어려운 경우, 또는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영어 때문에 다른 교과 공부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이 경우 저희에게 와서 코칭 받으라. 어, 제가 꼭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실제 예를 들고 여러분 앞에 섰고요. 다음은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